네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어, 예, 안녕하십니까. 카인드캠핑카입니다. 스타리아, 카니발 특장, 의전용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눴는데, 이제 우리가 의전보단 차박 위주로 하면서 의전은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구색을 맞춰 놨습니다. 그래서 의전은 이게 통풍, 열선, 안막 이렇게 회전까지 다 돼 있는, 기본으로 돼 있는데, 저희 거는 이, 이게 굉장히 단단합니다. 견고하고. 그리고 그러면서 이 안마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-, 진짜로 시원하게, <laughs> 어, 진짜로 시-, 리얼하고 시원하게 이렇게 편의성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새로 이제 구성된 게 안마 의자 이 열하고 삼 열 침대 의자 이렇게도 되고, 세미 의전도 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세미 의전 위주로 해가지고 약간 작은데 튼튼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내실 있는 거. 그래서 이 터치보다는 가장 안전성 있고 구성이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들어가면 여기 눌리면 안마가 되고요. 또 이거는 앞으로 뒤로 이렇게 앞으로 뒤로, 여름에 시원한 통풍, 그 열선도 되고요. 언더소프트 이렇게 편하게 다리 얹고, 의자가 너무 크면 카니발 안에 바란스가 안 맞기 때문에 의자가 세미 의전식으로 해서 여성분들은 오히려 세미 의전이 더 낫습니다. 그리고 공간이 좀 넓, 넓잖아요. 개방감이 좀 있는 게 좋아요. 의, 의자가 너무 크면 카니발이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이게 의자 높이라든가 회전이라든가 언더소프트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을 딱 우리나라 사람 규격에 맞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키 크신 분들도 충분하고 좀 키가 적으신 분들도, 요즘 젊으신 분들한테는 패밀리카로 쓰시려면 이게 훨씬 더 나을 거다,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연예인들이나 뭐 이렇게 장거리 이렇게 가시면서 이제 편하게 생활도 하고 막 이런 게 하시는 분들은 좀 더 큰 게 또 낫거든요. 그래서 그, 그런 것들은 또 이 옆에 보시면, 이쪽에 보시면 이 공간이 이 옆에 luggage가 있는데 luggage 공간으로 이게 딱 파고 들어오기 때문에 뒤로 좀 많이 물러납니다. 그래서 사 인승처럼 쓰시려면 이 의자에다가 언더소프트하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여기 전체적으로 좀 더 넓고 편하고 너-, 높이는 좀 낮게 했습니다. 그래서 로우 카니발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낮은 카니발에도 머리가 안 닿고 쓸 수 있는 로우 카니발에 맞는 의전용, 그리고 넓으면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새로 또 이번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모델로 나와 있고, 이런 식으로 구인승 노후 카니발인데 정품 그대로 쓰는 거예요. 정품 일 열 쓰고 이 열 이렇게 회전하고, 이제 회전해 놓으면 더 넓게 쓰겠죠. 이렇게 해놓고 침대 의자가 들어가면 차박 개념으로 되고 패밀리카 아홉 명 타고 다니면서 차박도 되고 패밀리카가 되는데, 이거는 요트 바닥 이백만 원에다가 침대 의자 사백오십만 원, 육백오십만 원에 이게 구성되는 겁니다. 거기에 회전판이 들어가 있는 게 하나당 오십만 원씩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넙, 높낮이 뒤로 왔다 갔다 하는 레일, 그리고 여기 안에는 구인승으로 그대로 써도 되고, 뒤에 삼 인승 의자는 빼고 여기다가 무시동 히터라든가 전기장치까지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. 전체적으로 원터치 터치로도 되고 자기가 알아서 구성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패키지로 해가지고 전기장치 인산철 삼백 암페어 들어있고 이 열 회전, 요트 바닥, 침대 시트 이렇게 세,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구성에 중앙등하고 모두 뒤에 후면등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모델인데 한 천만 원 정도 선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의 사 인승 일 열, 이 열 정품 그대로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열, 이 열 라운지 브라운인데 일 열을 지금 검정으로 해놨었거든요. 근데 라운지 브라운으로 이렇게 전체를 바꾸려고 준비하는데 이 열은 이렇게 회전해 놓고 삼 열 아크 룸이라고 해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서랍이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양쪽에 서랍이 있고 저 중간에 콘솔에 냉장고 사십 리터 들어있고 여기에 오십 리터 냉장고 들어있는 모델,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단열 방음 방진, 이십이 인치 티비, 냉장고 이렇게 해서 에어컨까지 요즘에는 풀로 이렇게 다 들어가는 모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구성해서 스타리아 또 카니발 이렇게 두 가지 모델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안에 이제 카니발이나 우리 회사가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모델들 중에 중고차라든가 또 카니발 우리가 개조해 놓은 거라든가 손님이 갔다가 이렇게 튜닝 해 달라는 것들 우리가 좀씩 해 놓은 거 있는데 그것도 이제 보내, 보여서 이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게 항공기에 들어가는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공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것도 고객님이 출고하려고 내놓은 건데 원래 육천삼백짜리 노래방까지 다 넣어가지고 중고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직접 와서 보시고 하는 사람들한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스타리아 고객님이 이거 놔두고 어, 신형으로 또 카니발로 바꿔갔는데 이번에 팔렸습니다. 팔려가지고 출고됐고, 또 이거는 어반, 스타리아 어반 고급형의 사륜, 그리고 하이 루프 이렇게 해서 일체형으로 있는데 손님이 내놓은 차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중고로 이렇게 해서 새거 같은 중고로 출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 세대 카니발 이렇게 꾸며 놓은 겁니다. 사 세대 카니발은 어, 지금 사 점 오 세대하고 거의 똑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 구 인승 일 열, 이 열, 삼 열 해갖고 이 열 회전판도 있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카인드에서 드디어 이제 산타페 <laughs> 우리가 새로 출고했습니다. 하이브리드 산타페 차박도 되고 여러 가지 개념으로 지금 이제 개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이런 다양하니 어, 어떤 거라도 오셔서 차박이라든가 여행 즐길 수 있는 차로 우리가 꾸미고 있고, 스타리아 발판하고 고객님들이 튜닝 이런 거 손잡이하고 이렇게 튜닝 사서 이렇게 붙인 겁니다. 그리고 벤트, 공기가 이 안, 안쪽과 바깥으로 통하도록 이렇게 해놨고, 이거는 강아지 같은 거 키우는데 강아지 놔두고 등산 가실 분들 이 안에 문 열어놔도 문이 밖에서는 잠겨 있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 이런 튜닝, 에어댐 뒷 반바 같은데 튜닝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훨씬 더 또 고급스럽고 날렵하게 보입니다. 요즘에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차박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예, 예전에는 우리가 카니발하고 스타리아만 했는데 이런 차박용도 우리가 조금씩 이렇게 튜닝 해드리고 차박할 수 있도록 어, 지금 이거 준비 중에 있고요. 이거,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가져오신 거 사 인승으로 이 열에 이렇게 회전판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삼 세대 카니발인데 이 열 회전판 만들어서 돌리고 이게 튜닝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고 매트리스 깔면 침대가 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노후 카니발에다가 루프 박스 넣어서 낚시꾼들이라든가 여행 다니는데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 루프 박스를 하나 달고 밑에는 이게 매트리스 깔아서 침대처럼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이 안에는 파워 스테이션이라고 카니발 우리 회사에서 지금 하나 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 파워 스테이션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건 이제 살짝만 non-slip 패드만 하나 밑에 깔아 놓으면 안 움직이고 그대로 쓸 수 있고, 여기에 인덕션 들어 있는데요. 이게 왜 좋으냐면 카니발 이 차 타다가 또 다른 차로 옮길 때 그대로 옮겨가서 주행 충전기만 물려주면 그대로 인산철 육백에다가 인버터 삼 킬로와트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적산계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백이십, 이게 두 개, 두 개, 두 개 하고 옆에도 십이 볼트 이백이십 이렇게 해서 코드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러고 이 위에는 테이블처럼 쓰면서 여기 인덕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차도 여기서 끓여서 바로 마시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차가 좀 오래돼서 위에 트리밍하고 단열 방음하고 요트 바닥, 그리고 이 침대 의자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침대 의자 사백만 원, 요트 바닥 이백만 원, 파워 스테이션 오백만 원 이렇게 정리하면은 구조 변경까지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오히려 훨씬 쌀 거면 천백만 원에 이렇게 꾸밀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지금은 새로운 것들은 손님들이 그 스타렉스나 스타리아, 카니발 이렇게 가져가면서 가져오는 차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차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그 고객님 꾸며 가지고 고객님이 편하게 쓰던가 고객님 직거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꾸며 드리기도 하고, 고객님이 차가 가져오신 거 저가에 꾸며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차든지 알브이 차하고 어, 카니발, 스타리아, 워크스루밴, 담배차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다시 리모델링해서 간단하게도 꾸밀 수 있고 풀옵션으로 에어컨까지 다 꾸밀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에이에스라든가 사후관리 안정적인 환경에서 우리가 출고도 하고 에이에스도 해드리고 이렇게 평생 출-, 그 차박하기 편하도록 또 패밀리카로 쓰도록 편하도록 이렇게 우리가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 북한강로에 카인드 캠핑카가 있습니다. 회사가. 여기 오시면 구경도 해보시고 또 여러 가지 에이에스라든가 또 문의사항 상담도 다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자유롭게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카인드에서 이번에 새롭게 유월 달에 준비해서 여러 가지 에어컨, 카니발 에어컨, 스타리아, 스타렉스 에어컨들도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정보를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